자동차 세금 체납액이 도내 전체 시군세 체납액의 40%를 넘어 시군 살림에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시군마다 번호판 영치 등 상습적인 체납자에 대한 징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손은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춘천시 징수 담당 공무원들이 골목을 누비며 자동차세를 체납한 자동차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 번호를 입력하면 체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단말기를 이용해 체납 자동차를 찾아내 번호판을 떼어냅니다. 이 차량은 자동차세 42만 원과 주민세 등 모두 8차례에 걸쳐 78만 원의 지방세를 체납했습니다. 건물 뒤편 좁은 골목길에 주차된 차량은 자동차세만 5차례에 걸쳐 91만 원 체납해 번호판이 영치됐습니다. 자동차 번호판 영치에는 주행하면서 체납 차량을 찾아내는 번호판 영상 인식 시스템을 장착한 차량까지 동원됐습니다. 하지만 번호판을 떼어내지 못하게 땜질을 해놓은 경우도 있습니다.
번호판 영치할 때 보면은 앞에 그 나사를 풀어야 되는데 나사를 땜질을 해갖고 아주 도저히 못 볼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
도내 자동차세 체납액은 춘천시 62억 원 등 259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는 도내 시군세 체납액이 44%에 이르는 것으로 가뜩이나 열악한 시군 재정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도내 시군들은 주간은 물론 야간에도 영치활동을 벌이는 등 체납액 징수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
주 4회, 야간에도 월 1회에 걸쳐 자동차 번호판 영치를 실시하고 영치된 차량에 대해서는 신속한 공매 절차를 거쳐서 체납액 일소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.
또 차량이 낡아 재산적 가치가 없는 체납자에 대해서는 부동산과 금융재산 등을 대체 압류해 공매 처분하는 등 상습 체납자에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 징수한다는 방침입니다. MBC 뉴스 손홍규입니다.